왔다. 오케이. 나이스. 와, 오케이. 우와. 오케이. 살 빠졌죠? 폴링 하자마자. 오, 왔어. 역시.
우와, 사이즈 좋은데?
어디 가십니까?
낚시하러 가야죠. 낚시하러 갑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시의맛 이승엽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필드에서 인사드립니다. 아, 행복합니다. 제가 다리를 수술을 해가지고, 이 카메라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잡히지. 아까 걸어 나올 때 그래 잡았는데 지금.
다리를 수술해가지고 한 2달여 가량 집에 이제 밖에서 재활하다가 조금 걸을 수 있어가지고 재활 낚시하러 왔습니다. 진입하는데 물고기들 보여가지고 빨리 한 마리 잡고 오늘 포인트 저희 낚시의 맛에 올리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나도 낚시를 해야 되는데 완전 PD가 된 기분이네. 목발 짚고 낚시 너무 멋진데.
시즈 모드 같은 느낌.
자, 저는 셀로우 크랑크입니다. 사장님이 topwater 쓰니까 크랑크를 한번. 와, 물이 너무 많이 빠졌다 여기. 살짝 감고 띄우고, 살짝 감고 띄우고. 왔다. 오케이. 와, 첫 캐스팅 바로. 오씨. 아. 자, 첫 배스 나왔습니다. 지금 사장님 오프닝하고 저는 topwater 솔지 달았다가 크랑크로 바꿨습니다. 왜냐면 오니까 움직임이 없어. <laughs> 먹이가 활동하는 그런 느낌이 안 보이는 그런 느낌? 그래서 크랑크로 바꿨는데 바로 바이트 오네요. 자, 더 큰 걸 낚아봅시다. 가시죠. 보시죠. 너무 빨라서 깜짝 놀랐네. 아, 멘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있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당황스럽네. 다리가 아픈데 잘 움직이시네요. 아, 다리가 아픈데 좀 잘 움직여.
이거 재활할 때는 낚시가 짱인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포인트를 찾아다니는 하이에나처럼. 와, 와, 좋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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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싹. 그래, 진행 방향 바꿨어야지. 수초 걸려붙잖아.
안 보였어요.
내가 그런 얘기해도 액션을 감을 와야 된다니까. 감이 없네.
펜슬 베이트를 사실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아, 맞아요. 아니, 잘 주는데, 액션은.
아까 프로님 하는 거 보고 배웠어.
근데 내 말은 강약을 줘야 돼요. 바박 스테이, 바바박 스테이. 이게 말은 쉬운데, <laughs> 강약을 줘야 돼. 하고 저 크랑크는 잠행수심 있잖아요. 약간 물에 넣어가 뜨는 거랑 이렇게 완전히 물에 떠 있는 거랑 좀 다르거든. 사장님 아주 빠르게 포인트 스틸 하겠어.
어어. 야, 바닥 미끄러운데. 살이 잘 내려왔네. 영상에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제가 오른쪽 마비 하지마비입니다. 다리가 안 움직입니다. 다들 몰라서 그렇지. 이 장애인 두 명이서 지금 낚시하고 있는 거지. <laughs> 구멍이 세 개가 나네.
아, 네.
발자국이.
조금만 내려가면 됩니다 하고 왔는데 엄청 조그맣네요. 의사 선생님한테 저 이제 낚시 내도 될까요? 했더니 선생님이 네?
예.
이러시더라고요.
와, 더워라. 햇빛 뜨니까 엄청 뜨겁네. 야, 이 다리만 안 다치면 맞지. 저 안까지 들어가면 죽이겠구만. 저기도 물이 빠진 처음 보네.
네, topwater 조금 치다 보니까 해가 떠가지고 이제 4인치 no sinker로 한번 바꿔서 shad worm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워.
야, 해 뜨니까 엄청 뜨거워, 집에. 아, 이거 물이 너무 많이 빠졌다.
아, 근데 사실 입질 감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감을 잃어가지고.
Small rubber jig.
진짜로? 진짜로?
왔다고? 진짜로?
와. 아하, 좋다 좋다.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진짜 어설프다. <laughs> 오.
유후!
어이가 없네.
뭘 해요, 뭐, 줄, 뭐.
왜 이러는 걸까요?
해가 뜨고 얘네들이 수초에 이제 붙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웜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no sinker로 해가지고 수초 끝에 걸치고 떨어뜨리고 빠져나오고 저기 끝부분만 노렸거든요.
예.
이렇게 바로 딱 물고 나오네요. 아, 한 마리 잡으니까 또 잡고 싶어요. 빨리 잡아볼게요.
야, no sinker가 답인가?
이거를
사실 no sinker는 아니지, 웨이트 훅인데. 1대1이래.
대결 구도로 갑니까?
아니야, 야, 물어본 거야. 뭘 대결구도야. 오, 오케이. 아니, 목발 왜 쉬어? 아니, 목발 왜 쉬어? 목발 왜 쉬어? <laughs> 프리 릭으로 바꿨습니다, 저는. No sinker 하니까 안 날라가. 저 수초 끝다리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왔다고요? 진짜? 그럼 가면 쓰레기 치야지, 그러면. 아니, 내 말은 정리를 하고 쳐야지. 나이스! 왔어요? 가마, 가마. 수초 감긴다. 오, 맞네. 못 믿겠다. 왜 자꾸 왔다 카이.
어서오세요.
아, 아하. 목발 좀 던지지 마요.
아니, 목발 때문에 자세가 안 나오니까 훅 세트 놓치면 안 되잖아요. 아, 아까랑 사이즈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이번에도 똑같이 수초에서 걸려서 툭. 이거 수초 옆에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냥 툭 떨어지니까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아까보다 작은데요.
아, 그런가요? 제 눈에는 커 보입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지금 이럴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수초 쪽에 바짝 몰려 있는데 또 던져서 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샤!
다리가 아파서 자질 안 하는 거예요. 원래 자질 하잖아요, 맨날.
자주 해야죠. 아, 근데 사이즈가 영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더 큰 거 잡고 하겠다. 항상 저를 얘기하면 자질 못하고 집에 가더라고.
저희가 이번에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여기 바로 이제 바로 나옵니다. 이제
아이, 목발 좀 버리지 마요. <laughs> 아, 신이 났다, 이거 잡으니까.
저까지 날아가야 되는데 지금 날아가진 않네.
날아갈 때 있고, 안 날아갈 때 있고, 아이. 그게?
바람이 살짝 불기 시작했거든요.
아, 맞다. 바람이 좀 불어요, 지금. 제가 영상에서 앞전에 얘기했잖아요. 그게 이거랄까. 아무것도 아닌데 한 끗 차이인데, 저는 바람이 부나 안 부나 상관없잖아. 나한테는. 무슨 말이겠죠? 재수없게 보이지만은. 서밍이란 것만으로도 가 놀거든. 자, 프리 리그입니다. 세드원. 오늘은 낚시보다 거의 PD가 된 느낌이야. 지금 사진 찍어주다가 지금 왔다 갔다 찍어주다가 볼일 다 보고 있다.
오늘 맛있는 점심 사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 뭔가 목발 때문에 캐스팅 안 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laughs> 미치겠다, 내 진짜.
그쵸?
오, 잘 나갔다. 방금 낚으신데 거의 바로 던졌다. 아, 진짜 웃기다, 씨. <laughs> 목발 때문에 안 되는 것 같단다.
아니, 지금 어깨 너무 아파요.
아. <laughs>
맨날 집에서 이렇게 누워있다가 근육이 다 빠져가지고.
아, 이만큼 재활이 중요합니다.
지금 손목도 엄청 아파요.
아, 고기 잡았다고?
아, 아니요.
오, 왔다. 왔어요? 사이 라인 가는 걸 잘 모르네. 왔다, 얘가 아까 보니까 라인이 자꾸 쭉쭉 가던데.
아니, 이게
라인이 가잖아요. 그럼 감고 훅 세려야 돼. 바로 훅 세려면 빠져버리니까 힘이 전달이 안 되잖아.
네. 아니, 이게 수초에 걸려있다가 떨어지는 그
그 느낌하고 입질하고 모르겠다고요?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laughs> 미치겠다.
아, 입질이 올 때는 확실하거든요.
예, 예, 예.
두두둑 하는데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방법이 없다. 그건 막, 뭐, 느낌이라서.
해볼 수밖에 없잖아요.
예, 와이프가 차 고장나는 바람에 제가 영상을 못 찍었어요. 제가 차가 없습니다. 예, 지금 낚맛 사장님이 저 태우러 와서 낚시한 거예요.
운전기사 있습니다.
맞아, 맞아. 차가 없어. 버스 타고 다닙니다. 버스 타고 다닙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루어어택 들어가서 많이 구매 바랍니다. 아, 이제 힘들어요, 아주. 가게 문 닫게 생겼어. 그럼 유튜브도 접어야 돼요. 아. 자, 호고 프리리그. 근데 8분의 1온스 완전 가벼운 겁니다.
한번 가볍게 써보겠습니다.
저희 여기 데이터에도 소프트 베이트랑 shad worm 적혀 있더라고요.
아, 이거 있어요?
두 마리 2자 4자 올라와 있던데.
올라와 있어요? 오, 2자 4자, 오.
아니 저기는 어때요? 저기
그러니까 저기 차 대놓고 아까 차 주차한데 바로 앞에.
예, 글로 가시죠.
걸로 가서 마무리.
예, 예, 마무리. 다양한 모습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 다리를 아파주마.
아프지만 여기 두 마리 보여드렸고.
아. 왔다. 오케이. 우와. 사이즈 된다. 앞에 카메라 음성밖에 안 들어가는데, 아, 지금 나왔어요.
찍어 들어가기 너무 멀다.
아니, 나 카메라 켰는데, 씨. 껐단 말이에요. 아까. 아, 가자 해가지고. 후.
내가 찐막이었는데 찍어준 줄 알았네.
아니, 나 간다고 카메라 가지러 갔잖아. 오, 사이즈 괜찮아. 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자, 낭마사의 부상투. 자, 처음 입구로 이동했어요. 저는 크랑크, 셀라오 크랑크. 사장님은 쇠도 쓰고 있고요. 요쪽은 그나마 그늘져서. 와, 제가 갔다 오기 너무 힘드네. 나이스! 왔다. 오케이. 살 빠졌죠? 살 빡 덮치던데. 에헤. 요거 더 멋있네.
No sinker로 저기 뒤에 수초 있잖아요.
해.
저기서 이제 바닥 톡톡 찍으면서 오다가 요 앞에 수초에서 제가 띄우려고 이렇게 탁 띄웠는데 콱 덮쳤는데, 아, 엄마가 사냥을 잘 못하더라고요.
사이즈 좋던데.
<laughs> 난시였던 것 같아요.
제대로 안 물었다. 사이즈 크던데, 소리가.
와, 짜릿했습니다. 못 먹었지만 눈맛을 봤어요.
생각이 달라지죠. 생각이 달라. 내 말은 이렇게.
아,
거기 딱 수초가 지금 두 군데가 보이잖아.
요 앞에랑 여기랑요.
내 뒤에 세 개가 딱 보이는데 그 사이로.
저 지금 요 두 개 사이로 지금 넣었네.
예. 왔다. 오케이. 아, 폴링 바이토.
내 걸로 갈아타라.
그래 걸리지. 그렇게 있으면 여기로 와야죠.
아, 예. 나도 손맛 좀 보려고요.
아, 지금 물골 라인을 쳤는데 반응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냥 낚맛 사장님이 수초 치고 있는데 <laughs> 내가 저 던지면 나오지 했더니까 바로 폴링 바이트로 나갔습니다. 확실히 수초에 많이 붙어있네. 아, 근데 사이즈가 제가 생각하는 사이즈가 아닙니다. 아, 제가 지금 바깥쪽으로 오는데 바깥쪽 수초에 있거든, 여기가. 근데 여기는 반응이 없어요. 여기 폴링 하자마자 오! 왔어. 역시.
우와, 사이즈 좋은데?
<laughs> 야, 이 장애인석 좋은데?
거의 완전 명당인데요.
앉아서.
시선 노름하는 기분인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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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이제 그만 좀 던져, 목발 좀. 아, 내 진짜.
프로님 옆에서 하는 거 보고 이제 던진 데 말고 약간 옆으로 옮겨서 좀 더 수초 끝으로 던졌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톡톡 수초에서 떨어뜨리니까 말하는 도중에 탁 먹었나 봐요. 스테이가 되면서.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러버 지그 가자. 사이즈 선별 좀 되라. 와, 수초 장난 아니야, 여기. 저 반대 직벽 보이죠? 저기서 가게 손님이 47 잡았어.
Changed it to
손이 좋아 보이죠? 오, 나이스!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손이 좋아 보이죠? 오, 나이스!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오, 놀래라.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아, 저수지야 힘이 좋아요.
네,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조금 늦게 도착해서 딱 보고 보기가 붙은 거 보고 topwater로 시작을 했는데 프로님이 뭐 가볍게 한 마리 잡으셨지만 그게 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해가 뜨면서 저희가 저기 고뿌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갔죠. 거기서 이제 shad worm으로 이제 no sinker로 수초 끝을 공략을 해가지고 재밌게 낚시를 하고, 사이즈 선별이 조금 안 돼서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걸어 나오면서 수초 끝을 툭툭툭 치면서 마리수 손맛은 재밌게 봤습니다. 한 두 달 만에 이렇게, 사실 낚시는 몇 달 만이고 두 달 만에 집 밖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낚시하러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지금 바람도 선선하고 다들 이제 낚시하러 이제 나오시면 되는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가을도 왔고 저희 업데이트도 왔습니다. 낚맛이 새롭게 완전히 다 바뀌었기 때문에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볼까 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아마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럼 낚시도 즐기시고 저희 어플도 즐기시고 앞으로 이제 필드에서 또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